저기 와 있네. 문 열어주네. 어이, buen día. <laughs> Muchas gracias. 오케이, 오케이. Lindo, ¿eh? Ah, ¿a qué hora va a llegar más o menos? Una hora más? 한 시간 더 기다려야 되네. 지금 아침에 왓츠앱으로 배들하고 다 연락했는데 잘 돼가지고 들어오고 있다니까. 보니까 배가 하나 들어온 것 같은데. Abrimos. 오, 이 미니까 열리네. 빈을 하나씩 하나씩 가져와서 이제 배가 들어오는 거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배가 들어올 시간이 됐는 것 같는데 갈매기들이 아침 먹으러 온 거 보면 선도는 좋은데 저거는 이제 분리된 게 아니고 그냥 온마리. 아, 저게 저울이 있으니까 무게를 딱 재는구나, 부두에서.
Con la horquilla lo pesa para que no tenemos la cadena carepato, ¿no?
이런 식으로 하는구나. Seguro no es marihuana? Seguro?
Sí, bo.
¿Sí? ¿Serio?
Marihuana.
¿Serio? Nunca visto.
¿Nunca ha visto marihuana?
오. ¿Vos fumando marihuana? <laughs> 이거는 한 3톤 된다고 하니까 약간 기대가 되네. 이 조업 끝마친 배들은 이렇게 들어 올리네. 아, 신기하네 이거. 기중기로 들어 올리 가지고. 열심히 담고 있네. 와, 선도 좋다. 몸통이 한 저렇게 세 마대가 되고 이 다리가 한 마대 정도 나왔네. 오! 우와. 이야, <laughs> 이야.
아. 야, 니 요리할 때도 엄청 열심히 하네.
항상 열심히 해.
어?
열심히 안 할 때가 없다.
그 안경 끼고 그러니까. 연어, 흔한 연어, 왕큰 딸기, 흔한 망고, 왕큰 와사비 간장. 영임이의 생존 비법. 같이 먹을 때 항상 이렇게 같이 담으면 안 된다. 따로 챙겨야 된다.